아, 그러면 제가 마론그윈 뒤에 붙을게요. 와, 연예인이다. <laughs> 오, 빨라 빨라. 우와. 와우. 와. 와. 와, 어마무시. 어, 유산균, 예공연 유산균. 우후. 이야, 이거 엄청난 속도. 와씨. 뭐 한남이 형님이랑 삐까삐까한디? 오. 아, 여기는 천천히. 와. 와, 씨. 우와. 어, 대박, 대박. 완전 빨라. 멋지다, 연예인. 와우. 와, 따라갈 수 없는 속도. 연예인만까지는 능력인가? 어우, 힘들어. 따라. 와, 대박, 대박. 우!
유산균 쫄깃해.
연예인 대박.
아, 형님 엄청 빨라지셨는데요?
오, 힘들었어요. 하. 아, 내가 이번 판 쉬어야 되나 한번?
아, 근데 마음에 안 들어.
피곤해서.
내가 쓰기에는 마음에 안 들어.
아, 형님, 오바장님이랑 한번 딱 이렇게 리턴 매치 마론그윈 전직 무주 이 등 그래가지고
저 오바이 아예 못 내려오는데 그거. 쟤 이제
그래갖고 형님이 이렇게 얘기하신대요. 야, 데크야, 빨리 좀 쫓아와. <laughs>
그렇구나.
여긴 데크 없잖아. 왜 이렇게 늦어?
야, 너는 벤트를 죽여.
어. <laughs>
니코스님이 또 땄어.
또 니코스님 그럴 거 아니야. 아, 나 이제 못하겠어, 오바님이랑 그런 거 아니야.
아, 아, 데크야, 빨리 와.
아, 대박, 대박. 역시 연예인은 틀리네, 클래스가. 와우, 겁나 빨라.
와, 왜 이렇게 빨리 가지? 와, 어, 쫓아갈 수가 없네. 와, 여기 왜 이렇게 많이 파인 거야? 어, 와, 와, 대박, 대박. 와우! <laughs> 우와, 북북이. 오,
열.
역시, 역시. 와, 어, 연예인한테 주문. 어, 최고입니다.
에코보다 에코보다 유산균이나 델리가 더 재밌는 것 같은데?
유산균 재밌는데, 아, 근데 무서워. 너무 브레이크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둘 다 비슷하지 않아? 네. 비슷한.